자, 아바타님하고 하마님하고 게임입니다. 자, 아바타님 데빌 9시입니다. 타우크로스고요. 자, 하마님. 자, 대대전이네요. 하마님 1시. 하마 데빌입니다. 자, 대대전 한번 보죠. 사실 제가 대대전은 생각보다 다른 종족에 비해 잘 볼 줄 모릅니다. 왜냐하면 제가 휴먼 유저이기 때문에 대대전은 잘 몰라요. 뭐 기껏해야 방어 효율 좋은 오크파이터와 오거, 릴리 뭐 이 정도 싸움인데 지켜보죠. 한번 대대전 해설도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자, 하마 워캠프 올라가고요. 조금 천천히 올라가네요, 아바타가. 자, 금트릭 앞에 완벽하게 잘 됐고요. 이거까지 가까운 데는 안 붙였어요. 자, 워캠, 원워캠, 자, 투 워캠. 자, 이쪽도 투 워캠. 오크파이터 한 마리 빨리 나오겠네요, 하마님이. 오크파이터 한 마리가 계속 많게 진행될 것 같아요. 자, 지켜보겠습니다. 쉘터. 자, 먼저 정찰. 오크파이터가 빨리 나왔으니까 먼저 정찰 갈 수 있죠. 그런데 예, 서치는 6시 먼저네요. two search고요. 자, 이쪽 보죠. 이쪽 오크파이터는 이쪽도 two search입니다. 자, Chamber of Blood 먼저 올라가고요. 자, 인구수가 잠깐 막혔나요? 자, 안 찍히는데. 자, 3워캠 올리네요. 자, 3워캠 올리고 빡빡하게 자원 씁니다. 자, 아바타님도 Chamber of Blood 올라가고요. 자, 방업이 필수니까요. 이 방업 타이밍이 늦으면 사실 방업 되자마자 싸울 거기 때문에 방업 타이밍은 맞춰야 됩니다. 자, 방업.
자, 방업 꽤 오래 안 눌러요. 자, 3분의 1 정도 했네요. 자, 방업이 안 눌려요. 왜 안 눌리죠? 사실 조금 차이가 벌어질 수 있는 게 자원은 똑같이 먹었지만 3호캠 잘 돌아가고요. 3호캠 뭐 약간 쉬고 방업 이자 돌리네요. 뭐 자원이 얼마 먹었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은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쓴 건 하마님 쪽인 것 같아요. 자, 워캠 안 쉬고요. 자, 방업도 바로 돌렸고요. Corrupt Wood 올라가나요? 자, Corrupt shelter. 자, 지켜보죠. 3호캠 일단 안 쉬고 계속 돌아가요. 조금 더 병력 많이 뽑을 것 같고, 쉘터가 대신 Corrupt Wood가 이쪽이 빠르네요. 자, 오크파이터 한 두세 기는 하마님이 더 많고요. 방업도 더 빨리 됩니다. 업그레이드 바로 눌러주네요. 예, 공업 눌렀고요. 자, Corrupt Wood는 조금 조금 걸리네요. Corrupt Wood는 아바타님 눌렀습니다. 자, 바로 테크. 자, 아바타님은 나갈 생각이 없어요. 자, 업그레이드도 좀 늦지만 일단 테크를 먼저 올렸거든요. 로리아나를 찍은 것도 아니에요. 한참을, 아, 이걸 나갔나요? 이게 나가면 아바타님이 굉장히 위험하지 않을까요? 일단 오파스는 부족하고요. 업도 뭐 지금은 방일업씩 똑같지만 하마님이 똑같이 돼요. 이거 공업 되자마자 싸우면 이길 수 있나요? 자, 로리아나 찍혔고요. 자, Corrupt Wood는 일단은 안 올라갑니다. 자, 이거 낚이면 답 없어요. 자, 공업 아직 안 됐고요. 현재 업그레이드 똑같습니다. 상황. 이거는 무조건 하마님이 많죠. 예, 자, 공업 되고요. 이제 공업 돼요. 다음에 싸울 땐 더 셉니다. 공업 차이 많이 나고요. 자, 이대로 쭉 달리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런 거 집중해서 쭉 달리면, 왜냐면 Corrupt Wood가 안 올라갔거든요. 이 로리아나가 근데 다 나왔네요. 자, 아바타님이 할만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소모하고 싶은데 하마는 로리아나가 나옵니다. 자, 파울레스트. 자, 로리아나 나와요. 자, 이러면 이제 아바타님이 그래도 싸우나요? 예, 싸우네요. 자, 싸웁니다. 자, 모르겠어요. 이 로리아나 한기와 이 양의 배분이 어떻게 될지. 일단 압승. 압승이죠. 자, 하마 압승.
우크파이터는 많아요. 확실히 봐도 누가 봐도 많아요. 멀티샷 다 썼고요. 자, 하마님 여기서 밀겠네요. 자, 01업, 지금 1, 2업 똑같은데 싸울 때는 01업 앞서갔고요. 자, 테크는 올라갔지만, 자, 하마님은 테크가 비교적 늦어요. 예, 로리아나도 아직 안 찍혔고요. 자, 기본 병력으로 하마님이 많이 좋아졌네요. 이 로리아나가 잡히면 사실 게임이 거의 끝날 것 같아요. 이 일꾼들을 잡아도 사실 이득이고요. 로리아나 렙업 7렙까지는 했는데, 자, 지켜보죠. 자, 그만 달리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만 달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아직 지켜봐야 돼요. 일단은 아바타님이 테크는 올라갔거든요. 테크는 올라가서 빨리 릴리를 뽑아야 싸움이 될 것 같아요. 릴리를 무조건 빨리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로리아나가 나온 다음에 러쉬가 오면, 자, 업그레이드 딸리거든요. 로리아나 타이밍 러쉬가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바로 영러쉬 가기에는 또 업그레이드 딸리고 로리아나 피도 적고요. 자, 승부는 릴리가 나오느냐 안전하게 안 나오느냐일 것 같네요. 릴리 무조건 뽑아야 돼요. 자, 로리아나 타이밍 쉽지 않거든요. 자, 타워 2개, 아, 하나네요. 자, 타워 굳이 질 필요가 있을까요? 타워를? 1, 1, 1, 2. 자, 일꾼을 쉬네요. 자, 일꾼을 쉬고요. 일꾼수 비슷합니다. 이쪽은 철에 더 많이 붙었고요. 아바타님은 일꾼수 비슷하고요. Dark Laboratory 맞나요? 발음이? 자, 릴리. 아직 아바타님이 힘이 있네요. 아바타님이 가능성이 아직 있어요. 자, 업그레이드는 딸리지만 이 릴리가 나오면, 자, 와이번 누르겠네요. 와이번 누를 것 같아요. 타워 짓고요. 자, 릴리는 많이 늦어요. 릴리는 많이 늦습니다. 하지만 업그레이드가 좋고요. 와이번을 바로 가네요. 자, 와이번입니다. 자, 멀티 없이 와이번. 아바타님이 가끔 사용하셨거든요. 이 와이번을. 지켜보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러쉬를 가는 게 좋지 않나. 어쨌든 뭐 지켜보겠습니다. 자, 릴리 타이밍인데 빨라요. 릴리는. 릴리는 빠릅니다.
와이번 찍혔고요. 자, 방업 누르고요. 데몬한기. 자, 2역 됐고요. 릴리는 아직 없습니다. 자, 이 싸움이 굉장히 중요한데 보죠. 일단 로리아나 multi-shot 있고요. 자, 둘러쌉니다. 일단 릴리 둘러싸이면 끝나요, 게임. 자, 릴리 둘러싸였네요. 자, 릴리가 여기서 죽으면 게임이 끝납니다. 끝까지는 아니죠. 와이번이 있으니까. 굉장히 좋아졌어요. 이거 하마님이 압도적으로 좋아졌어요. 이거 노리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내가 테크가 늦으니까. 자, 로리아나 둘러싸이나요? 자, 로리아나 둘러싸였네요. 여기서 게임이 끝날 수 있겠네요. 자, 있는 건 와이번 뿐입니다. 자, 와이번이 있는데 릴리가 나오면, 자, 변수 없이. 자, 타워가 있어요. 이 타워 되게 야속한 타워네요. 아바타님 입장에서 굉장히 야속한 타워입니다. 자, 로리아나도 있고요. 자, GG. 아바타님이 개인 제시 아니었네요. 자, 하마님이 승리하셨습니다.